우리 앞뒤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음. 어, 여러분 꼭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은 가나 혼인잔치를 기록해 놓고 있어요. 어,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한 이 이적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서 가장 처음으로 행하신 기적입니다. 그런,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되고 있어요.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갈릴리라는 곳에 가나라는 동네죠. 갈릴리라는 그 지역 가나라는 동네에서 혼례가 있었다. 혼인잔치가 있었다 이 말이죠. 이때에 그 잔치에 누구도 계셨다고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죠. 마리아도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누가 있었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도 그 잔치에 지금 참석하고 계시고 또 함께하는 그 제자들도 그 잔치에 참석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 가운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이렇게 되어 있죠. 포도주가 떨어졌다. 여러분, 혼인잔치에 절대 빠질 수 없는 음식이 바로 무엇입니까? 포도주입니다. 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지만 이스라엘은 그렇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포도주가 없으면 그건 잔치가 아닌 거예요. 어. 그런데 이게 지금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잔치 분위기를 망칠 수 있음을 뜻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혼인 풍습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옛, 옛 이스라엘의 혼인 풍습은 이제 부모들이 중매해서 어, 이제 회당에 가서 서약하고 예물 교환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약혼이죠. 부모가 중매해서 어, 회당에 가가지고 서약하고 예물 교환하고, 그리고는 신랑 신부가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각자 집으로 돌아가서 대략 짧게는 이 개월, 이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 동안 약혼 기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한 일 년 동안 약혼 기간을 보내다가 이제 신랑이 신부를 집으로 데리고 오면 그게 이제 결혼인 거예요. 신랑이 가-, 찾아가서 그 신부를 신랑 집으로 데리고 오면 대략, 어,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어, 이 정도, 어, 가족과 지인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이게 이제 그들의 결혼 풍습이에요. 이게 혼인잔치예요. 예. 그래서 짧게는 일주일 잔치를 하고요. 길면 이 주일 정도 잔치를 해요. 어. 그래서 그날은 신랑 신부 본인들 뿐만이 아니라 가족과 또 그 지역 공동체에 매우 중요한 날이었던 거죠. 어. 이러한 중요한 잔치를 망칠 수 있는 일이 발생했어요. 그게 뭐예요? 포도주가 떨어진 거죠. 자, 포도주가 떨어지면 흥이 사라지고요. 손님들의 불평은 고조될 테고요. 그러면 혼인잔치를 준비한 이들로서는 이게 보통 망신과 창피가 아니라 이 말이죠. 이 수치를 당하는 일이라 이 말이에요. 자, 이러한 일이 지금 생겼을 때에 그 잔치에 누구누구 참여했었어요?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 제자들이 있었잖아요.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얘기를 뭐하러 해요? 뭔가 기대하고 있는 거죠. 어, 예수님께 무엇인가 지금 기대하고 어머니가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 여러분 여자여 그래서 이 단어를 이렇게 써가지고, 어, 그 예수님이 어머니를 굉장히 그, 어, 멸시천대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원어적인 의미는 극존칭이에요. 어, 어머니를 굉장히 높여 부르는 단어예요. 어, 그래서 어머니 이 일이 저와 무슨 상관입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럼 이 때라는 것은 무슨 때를 말하는 걸까? 어, 포도주가 부족한 것을 해결할 그때가 아직은 아닙니다. 짧게 생각하면 그렇죠. 지금 포도주 이 문제를, 이 부족한 이것을 해결할 때가 아직 아닙니다. 예수님은 조금 더 지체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어, 또 길게 생각해 보면 자신이 메시아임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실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메시아, 메시아임을 공연히 나타내는 시기가 아직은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어머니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예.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뭐라고 합니까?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자, 어머니가 그 얘기 다 듣고도 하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떻게 하라고요? 그대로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무조건적 순종을 당부하고 있는 거죠. 얘들아, 하인들아, 예수님이 뭐라고 분명히 얘기할 거야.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든 너희는 그대로 해 라고 그렇게 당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육 절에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요거는 정결 예식용 항아리죠. 유대인들은요, 어, 외출해서 돌아왔거나 어, 또는 식사 전후에 손을 씻기 위해서 어, 물을 담아두었던 그런 항아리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돌 항아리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돌 항아리가 몇 개나 있었다고요? 여섯 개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위생적인 이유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정결 의식 때문에 그래요. 부정에 관한 것. 외출했다 들어오면 내 몸에 부정이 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출했다 돌아오면 반드시 손을 씻는 거죠. 그 물을 담아두는 항아리가 있는 거예요. 그 돌 항아리가 여섯 개나 있었어요. 이 돌 항아리는 보통 어, 칠십 리터에서 한 백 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가는 큰 항아리예요. 그런 게 여섯 개 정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귀까지 채우니 이렇게 되어 있죠. 물을 어, 그냥 넘칠랑 말랑 할 때까지 꽉꽉 담았다는 거예요. 예, 꽉 돌 항아리 여섯 개에다가 물을 가득 담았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회장에게 그 물을 갖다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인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갖다 줬다는 거예요. 연회장은 누굽니까? 연회장은 그 잔치를 주관하는, 그러니까 총책임을 맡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연회장은. 그래서 그 잔치가 잘, 잔치가 잘 될 수 있도록 식탁 관리, 뭐 음식 관리. 그래서 새로운 음식이 오면 반드시 연회장이 미리 맛을 봅니다. 그리고 오케이 해야 그게 식탁으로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 것처럼 이제 잔치 총책임자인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포도주가 나왔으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연회장에게 갖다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인들이 어찌되었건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고 그것을 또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니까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렇게 하라 그랬죠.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무조건 니네 그대로 해라고 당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하인들이 그대로 하는 거죠. 자, 연회장이 이제 그 파, 포, 포도주를 맛보게 되는 거죠. 구 절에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러분, 그 물이 뭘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포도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게 언제 바뀌었을까요? 채웠을 때? 떠다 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떠다 줄 때라고 봐요. 어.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웠어요. 아니, 근데 이걸 또 떠다가 연회장을 갖다 주라네? 이렇게 떠서 진짜로 갖다 주고 있어요. 저는 그때 바뀌었다고 봐요. 어. 어찌되었건 물이 포도주로 변했어요. 그것을 연회장이 마신 거죠. 어. 그런데 지금 이 포도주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어디서 나왔는지 연회장은 알아요, 몰라요? 전혀 모르죠. 어, 전혀 몰라요. 그러나 누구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하인들은 정확하게 알고 있죠. 이게 도대체 어디서, 어디서 생긴 것인지, 어, 어, 어떻게 해서 이게 나오게 된 것인지 하인들은 다 알고 있죠. 근데 연회장은 알 톡이 없죠. 근데 연회장이 그것을 맛보고는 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신랑을 부릅니다. 일단 신랑을 부르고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술은 처음에 무엇을 냅니까? 좋은 술을 내요. 향도 좋고 맛도 좋은 술을 냅니다. 그런데 흠, 흠씬 취하면은 어, 이게 좋은 술인지 아닌지 알아요, 몰라요? 잘 몰라요. 이게 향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맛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몰라요. 그래서 처음에는 좋은 술을 내고 어, 하객들이 충분히 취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안 좋은 술을 내는 게 일반적인 관례예요. 그런데 지금 연회장이 이 포도주를 딱 맛봤는데 극상품, 최고의 품질의 포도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신랑을 부른 거예요. 아, 아니 대체로 먼저 좋은 포도주 내고 나중에 안 좋은 포도주를 내는데 너는 지금 나중에 오히려 더 좋은 포도주를 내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잔치가 끝날 무렵에 손님들을 더 잘 대접하기 위해 좋은 포도주, 가장 좋은 포도주를 간직해 둔 것에 대해서 신랑을 지금 칭찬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어우, 최고, 최고다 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본 사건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도 마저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렇죠? 이게 예수님께서 생애 가운데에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행했던 가장 첫 번째 표적 사건이에요. 가장 첫 번째 이적 사건이라 이 말이죠. 그것을 갈릴리 지역 가나라는 동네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적을 보여주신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렇게 이게 표적을 행하신 목적이에요.
주님께서 표적을 행하신 목적은 바로 이 일을 통해서 당신이 메시아임을 제자들로 하여금 뭐하게 하려고? 믿게 하려고 사실은 이 이적을 행한 것입니다. 이 본문에 대한 구속사적인 의미는 그렇습니다. 이 본문을 구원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에 이 본문이 갖는 의미는 이런 거죠. 돌 항아리에 물이 있어요. 돌 항아리는 정결 예식을 위한 항아리고 그 물은 정결 예식용 물이에요. 그래서 이 돌 항아리의 물은 결국 구약을 상징하죠. 어, 율법, 구약을 상징하죠. 그런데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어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제 새로운 시대가 도래되었음을, 구약이 아니라 신약 시대가, 이제는 율법의 시대가 아니라 은혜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포도주가 없어서 김 빠진 잔치집이 물이 포도주로 변하여 기쁨이 회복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가져다 줄 것을 이야기하는 이적 사건이 바로 본 이적 사건인 겁니다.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창조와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줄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한 것은 누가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새로운 창조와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질서와 구원을 가져다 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예요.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좀 보려고 해요. 그것은 등장하는 인물 중심으로 보면서 과연 본문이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려고 하는지 그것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주요 인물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겠고요. 또 한 인물이 있다면 그것은 하인들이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연회장은 결과에 따른 반응만 보인 것뿐이니까 사실 중요한 두 등장인물이 있다면 그것은 마리아와 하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예수, 예수님, 이 잔치에 포도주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건 뭔가 기대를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어머니, 그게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제 때가 아닙니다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인들에게 뭐라 그래요? 야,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면 두 말 하지 말고 그대로 해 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무슨 기대가 있고 뭔가 소망이 있고 믿음이 있다는 얘기죠. 예수님은 그 믿음을 그대로 사용하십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하인들의 순종을 볼 수 있죠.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래요. 그러니까 일본말로 이빠이, 아구까지 꽉 채운 거예요. 돌 항아리 여섯 개를. 그리고는 그 물을 떠서 음식 맛을 보는 연회장, 그 연회장한테 갖다 주래요. 그런데 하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진짜로 떠서 갖다 줍니다. 하인들의 이 순종을 예수님이 그대로 사용하십니다. 예.
여러분, 저는 마리아의 그 믿음과 하인들의 그 순종을 오늘 여러분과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현실을 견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현실을 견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 기대가 있습니까? 아, 그래. 예수님이 뭔가 하실 거야. 뭔가 내 삶에 무엇인가 해주실 거야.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까? 그냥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하는데 예수님에 대한 별다른 무슨 기대가 없어. 어. 그냥 교회 다니는 거야. 예수님에 대한 어떤 간절한 기대? 어떤 소망? 또 예수님에 대한 믿음? 뭐 그런 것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건 진짜 서글픈 일이라 이 말이에요. 신앙생활을 안 할 거면 몰라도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 어. 예수님에 대한 소망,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건 너무 서글픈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하나는 하인들 보세요. 비상식적 명령에 순종할 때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비상식적 명령에 순종할 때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되는 이적을 경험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명령 너무 비상식적이지 않습니까? 아니, 포도주가 없는데, 포도주가 없는데 무슨 돌항아리에 물을 왜 채워요? 어. 예를 들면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빨리 이마트 가서 포도주를 사와라. 그러면 그런 건 이해가 되지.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지금부터라도 포도주 즙을 짜라. 이렇게 명령을 했다면 이건 상식적이죠. 그럴 수 있겠다 싶으죠. 근데 무슨 돌항아리에 물을 왜 채워요? 어, 비상식적인 명령이에요. 거기다가 그걸 또 떠다 갖다 주라네. 그거 갖다 줬는데 물이 뭐 어떡하려고. 싸대기 맞죠? 연회장한테. 지금 장난해? 싸대기 맞죠? 비상식적인 명령이에요. 그런데 그 명령에 순종할 때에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돼요. 여러분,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요? 물리적 변화가 아니잖아요. 화학적 변화잖아요. 물이 고체인 얼음이 됐다거나 물이 기체인 수증기가 됐다면 이것은 물리적 변화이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은 전혀 다른 것이 된 거예요. 완전히 화학적 변화를 일으킨 거죠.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물이 뭘로 변했어요? 포도주로 변했어요. 무엇입니까? 비상식적 명령에 순종할 때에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천 년 전 쓰여진 기록이고 이천 년 전 사건이니까 이게 피부로 안 와닿죠? 이 하인들의 순종이 어떤 의미인지 별로 안 와닿죠?
현대적인 의미로 우리 실생활로 끌어와서 이 사건을 한번 다시 볼까요? 이런 거죠. 운전하고 갑니다. 어, 차를 몰고 막 가는데 기름이 앵꼬 났어요. 기름이 다 떨어져가지고 차가 서버렸네? 어, 딱 섰어요. 뭐 꼼짝달싹 안 하죠. 기름이 다 떨어졌으니까. 빨간 물 들어왔는데도 오십 킬로미터 더 간 거거든. 그래서 이제 완전히 바닥 나가지고 이제 차가 멈춰 서버린 거예요. 그런데 옆에 여-, 예수님이 서 계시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는 거야. 어, 그 차 기름통에다 물을 채워. 물을 채워. 이빠이 채워. 이게 말이 됩니까? 거기다 물 채운다고 차가 가요? 어. 그러더니만 물 다 채우고 나니까 어쨌든 채웠어. 그랬더니만 예수님 뭐라 그러는 거예요? 어, 이제 시동 걸어. 물 넣고 엔진에 물 가득 찬 상태에서 이거 시동 걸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차는 이제 폐차시켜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차가 가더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게 이 사건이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말하는 거잖아요. 어. 기름 다 떨어졌는데 기름통에다 물 채우고 그리고 시동 걸어서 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똑같은 사건 아니에요. 이게 보통 순종입니까? 여러분, 문제 해결의 열쇠는 믿음과 순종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이 없으면 이 일 자체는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가만히 보니까 마리아의 믿음을 그대로 사용해버리시고 하인들의 순종을 그대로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이적을 보여주시고 나를 믿도록 하시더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마리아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좀 기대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인가를 내가 좀 소망해보고 그 예수님을 믿어볼 줄 알아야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믿는 가운데 뭐라고 뭐라고 하셨어요? 그럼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것이 비상식적인 명령이라 할지라도 전적으로 순종할 때에 불가능한 것이 가능한 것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의 역사와 그 능력과 영광은 누구만 알아요? 순종한 사람만 아는 거예요. 연회장은 알 턱이 없어요. 누구만 알아요? 하인들은 알아요. 하인들은 알죠. 왜요? 내가 거기 순종했거든. 그래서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왜 일어나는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일어나는지 주님의 능력과 역사와 영광을 하인들은 정확하게 아는 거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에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포도주가 들어왔네. 얼마큼 몇 리터 들어왔어요? 맞히시는 분 문화상품권 한 장 나갑니다. 포도주 몇 리터 확보됐어요?
야, 이거 모르시네. 상품권 준비 다 됐는데. 제가 돌 항아리 하나는 작게는 칠십 리터에서 많게는 백 리터 들어가는 항아리라 그랬어요. 예, 그러면 그게 아구까지 꽉 차가지고 몇 개였어요, 항아리가? 그럼 포도주 몇 리터 확보된 거예요? 육백 리터 먹고 뒤져요. 그 정도 포도주면 온 잔치에 온 모든 하객들이 실컷 먹고도 남는 양이죠. 잔치의 기쁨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포도주가 없어서 김 빠진 잔치집이 포도주 육백 리터가 들어오면서 다시 흥이 나기 시작하고 기쁨이 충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처럼 기쁨이 사라지는 상황에 처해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전히 문제에 눌려 전전긍긍하는 내 모습은 아닙니까? 포도주 없는 잔치집처럼 아니면 다행이고요. 혹시 내가 내 가정이 그렇지 않냐 말이에요. 상처와 상실로 인한 마음의 고통을 겪고 계십니까? 피곤한데, 피곤한데 잠조차 오지 않으십니까? 삶의 어떤 노력도 기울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관계가 파괴되고 자녀는 반란을 일으키고 탕자 같은 아들, 딸이 집을 나가 돌아오지 않으십니까? 지금, 그러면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포도주 없는 잔치집처럼 기쁨을 상실한 나와 나의 가정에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과 순종입니다. 현실 상황과 내 주변의 문제들에 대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닥친 이 현실, 이 상황, 내 문제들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주님이 말씀 주시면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시든 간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순종, 이 믿음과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담임 목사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담임 목사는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양떼들, 그 가정이 기쁨이 충만했으면 좋겠는 거지. 어, 김 빠진, 김 빠진 가정이 아니라, 어, 포도주 없어서 흥 빠진 가정이 아니라 막 웃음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뭐 감사와 찬양이 그 집 바깥으로 담장 너머로 막 흘러 넘치는 그런 가정이 다 되었으면 좋겠는 거지. 이것은 모든 담임 목사의 바람이에요. 내게 맡겨진 동원의 권속들, 각 성도들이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려면 오늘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능력이 기적을 만듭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이 기적은 아예 시작 자체도 할 수 없는 기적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능력이 기적을 만드는데 주님에 대한 믿음, 그 기대와 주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 순종이 기적을 만든다는 사실 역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말미암아 물이 포도주 되어 기쁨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쁨이 충만한 가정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잔치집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